노루홀딩스입니다. 다우 연봉부터 다우 분석하고요. S&P 500, 나스닥, S&P 500 선물까지 보겠습니다. 다우 월봉 상승 추세입니다만 가깝게는 하락장입니다. 주봉 하락 추세입니다. 일봉 하락 추세입니다. 이렇게 다우는 하락세로 마감하겠습니다. S&P 500 하락 추세입니다. 나스닥 일봉 하락 추세입니다. S&P 500 선물 하락 추세입니다. 코스닥 이렇게 해서 다우를 비롯한 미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하락이고 S&P 선물도 하락입니다. 다음 우리나라 양대 지수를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상승입니다. 하락, 주봉, 월봉은 하락세고요. 주봉은 횡보입니다. 일봉은 상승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코스피는 하락했지만 코스닥은 상승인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예, 하락입니다. 월봉도 하락이고요. 주봉도 하락이고요. 일봉까지 하락입니다. 예, 코스피 하락, 코스닥 상승 이렇게 정리합니다. 네, 연봉 노루홀딩스 연봉 하락 추세고요. 월봉도 하락 추세입니다. 주봉 하락 추세이고요. 일봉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그래서 노루홀딩스 봉차트는 하락 추세입니다. 선차트로는 하락 추세입니다. 추세선이 대략 맞죠. 플로우 차트에서도 하락 추세입니다. 예, 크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EQ 볼륨 차트인데요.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물대 차트 주요 저항선이 보입니다. 최대 매물대가 여긴데요. 봉 차트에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저항선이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주요 저항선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계 곡선입니다. 종점인 녹색점에서 위로 올라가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좀 제가 과대평가 면이 없진 않은데 여기 보시면 상승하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쯤 해당이 됩니다. 여기는 매수 지속쯤 되거든요. 그래서 역시의 곡선에 따르면 매수 시그널이라고 하겠습니다. 삼선 전환도와 MACD인데요. 이거는 일정한 추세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삼선 전환도는 하락하고 있죠. 그런데 MACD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로 어긋났죠. 이런 경우는 횡보나 아니면 기간 조정 아니면 추세가 없는 형태가 됩니다. 스윙 차트인데요. 하락 추세입니다. 가기, 렌코 모두 다 같습니다. 다만 가기에서는 상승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렌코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하락 추세입니다. 분산도는 15% 정도의 계좌만이 수익이 났습니다. 지그재그 횡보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제가 이걸 붉은색으로 썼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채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하는 패턴을 보이는데 이것이 노루홀딩스의 전체적인 흐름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횡보하는 패턴을 주 패턴으로 꼽겠습니다. 일목균형표 후행스팬이 일봉대는 뚫었지만 구름대 아래에 있고 일봉이 구름대에 있고 전환선과 기준선의 차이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약세장으로 보겠습니다.
Envelope 횡보 중입니다. 중심선이 살짝 꺾이긴 했지만 그래도 횡보하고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역시 일봉들은 횡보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볼린저 밴드 중심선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볼린저 밴드 중심선 상승을 하고 있지만 제 판단으로는 횡보하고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맥긴리 다이나믹입니다. 예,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걸 제가 빼먹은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Parabolic SAR인데요. 예, 횡보 중입니다. 그 이유는 ADX가 우하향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추세가 없는데 추세가 없는 것은 횡보를 일컫습니다. 박스 차트인데요. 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TEMA 상승 중입니다. DEMA 상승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러나 횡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렸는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DEMA는 상승에 살짝 살짝 이렇게 꺾였습니다. 그런데 MFI를 보시면 매수 시그널이 나왔고 그 이후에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어긋나죠. 상승과 하락. 그래서 어긋나서 합치면 횡보. 그래서 횡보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물 차트인데요. 횡보입니다. 그물 차트는 이제 상승 쪽으로 방향을 좀 틀 것 같은 모양을 보이긴 하지만 일봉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디마크, 예, 분봉 분석입니다. 상한선을 중심으로 등락하는 횡보입니다. 21일 날 이게 상한선이거든요. 이 상한선을 중심으로 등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한선을 중심으로 등락을 하는 횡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피봇인데요. 피봇과 1차 저항선 사이 횡보입니다.
MAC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횡보입니다. 1차선과 4차선을 건드리는 일봉이 나와야 하는데 최근래에는 이런 패턴이 없었습니다. 퍼센트 채널입니다. 네, 횡보입니다. 이것도 상한선과 하한선이 있는데 상당히 폭이 넓죠. 시고저선입니다. 횡보입니다. 일간 이평 제일 보기 편하죠. 상승하고 있었습니다만 최근 3일간에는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지표 횡보입니다. 추세 지표 상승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MACD가 매수 시그널 이후 상승하고 있고 stochastic slow가 매수 시그널 이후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변동성 상승입니다. 상승하고 있고요. 여기서 살짝 들었습니다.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상승입니다. 2차 파생지표, 이건 횡보죠. 서로 분명히 어긋났습니다. 상승 시그널이었고요. 하락 시그널이었고요. 그래서 횡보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횡보입니다. 공매도 금액 역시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횡보입니다. 종합주가지수와 동기화, 비교적 동기화가 잘 되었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횡보가 압도적으로 많죠. 그리고 그 다음 하락이고 그 다음 상승입니다. 그래서 추세는 횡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죠.
정리 두 번째인데요. 노루홀딩스 새로 농생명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 회사 두 개를 만들었는데요. 앞으로 5년 동안 안에는 손익분기점이 없다고 합니다. 5년 이후에야 투자한 대가가 나온다고 합니다. 정리 세 번째, 투자 의견 보류입니다. 종목의 현재 움직임이 횡보입니다. 목표가 47,000원, 증권사 전체 목표가는 28,000원에서 45,000원 사이입니다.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